1교시
이름하여 몇 학년이니?
몇 학년이니?
아!
퀴즈!
야, 우리 맞춰야 돼.
다음 단계로 맞춰야
맞춰야 돼, 맞춰야 돼. 꼭 맞춰야 돼.
그렇죠.
이때 퀴즈는 각 학년의 교과서에서 출제됩니다.
교과서 안 봤나 봐.
아, 머리야.
먼저 홍윤화부터 출발합니다.
갑니다. 귀여워.
윤화 양 자신 있어요?
네, 자신 있습니다.
앞에 보시고 화이팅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자, 우리 두 친구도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귀여워.
푸른색, 푸른색, 사이 같은 잠시간 노란색, 백색나는 저저 싫어.
붉은색. 이야, 박수! 화이팅, 우진이. 아, 좋아, 화이팅 좋아. 봤죠?
이야.
우리 에너지 봤죠?
와.
봤죠?
아우.
자, 동원쌤.
화면 보여주세요.
화면.
초등학교 1학년 안전한 생활에 나오는 안전 안내 표시입니다.
얘기하면 안 돼요.
내가 안 먹는데요?
빈칸에 들어갈 문구는 무엇일까요?
정답 맞춰주세요. 정답 아시면 정답을 외쳐주세요. 그림을 보고 저게 무슨 그림 같아요? 우진.
손잡이를 놓치지 않는다.
다시 한번요. 뭐라고요?
손잡이를 놓치지 않는다.
놓치지 않는다. 아, 아쉬워.
50% 정답이에요.
50% 정답.
손잡이를 꽉 잡으세요.
손잡이를.
꽉 잡으세요! 맞다.
정답.
홍윤화 탈락.
안녕히 가세요.
야. 어렵다.
어렵네.
앞으로 저 마크가 있으면 뭐라고요?
손잡이를 꽉 잡아라.
이 손잡이를 잡지 못한 윤화는 유치원생으로 오늘 활동하니까
야. 네. 언니 오빠들 갈게요.
네.
<laughs> 유나 업고 갈 사람.
네. 아, 못
유아가 업어줘.
유아가 유나 업어줘.
유아가 업어줘. 살짝만 업어줘. 그렇게 하나, 둘, 셋. 괜찮아요.
둘이 같이 업어줘.
아, 저쪽으로 가요. 저쪽으로.
갑자기 아니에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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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떨어졌네.
아이고.
어렵네.
이게 어려워요. 여러분들 잘해야 됩니다.
다음은 돈스파이크.
나와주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어서 올라오십시오.
어렵네.
스파이크 오늘 정답도 많이 맞히고 잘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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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단계 문제입니다.
어려워요.
1학년 국어 교과서에서 나오는 노래.
국어, 나 국어 많이 해. 나 국어 진짜 잘해. 나 진짜 많이 해.
원숭이란 노래를 들어볼 텐데요.
원숭이?
음악 주세요.
말썽꾸러기 원숭이 귀를 잡아당기자.
아무도 몰라요. 자, 우리 친구들 다 알아요.
요.
헤이.
아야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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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이. 아야 아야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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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야 아야 우유 우유 우유. 뭐야 이게?
와.
이게 문제라고?
문제입니다. 문제입니다. 집중하세요. 지금 들은 원숭이의 작곡가를 맞춰 주시면 되는데요.
그건 교과서에 안 나오잖아요.
객관식입니다.
아, 나 아는데.
갑니다. 1번 돈 스파이크, 2번 설운도,
언니도. 아, 아니야.
3번 이적, 4번 지코,
오?
지코 아니야, 지코 절대 아니야.
아니야, 절대 아니야.
절대 아니야.
5번 김형석,
그럴 것 같아.
6번 이민호,
네?
오?
아니야. 이민호? 이민호? 이민호 아니지.
배우 이민호, 7번 여자아이들의 소연,
예,
8번, 아 이분은 너무했다. 8번 BTS의 수장 방시혁,
아니야.
9번
절대 아니야.
JYP,
와!
아, 절대 아니에요.
10번 유희열. 이 중에 있습니다.
진짜로?
끝!
다 아니에요. 다 틀렸어요. 정답.
아니 이 중에 정답이 있다니까요.
와, 원숭이 노래를?
정답, 정답. 3번. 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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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적.
우진이 뭐라고요?
이적.
예?
이적.
이 뭐라고요?
이적.
정? 무슨 적이요? 뭐 적, 뭐 할 때 적.
지읒, 그다음 지읒에다가 어자, 어자, 그다음에
전.
어자.
거기다가 기역.
아이고, 잘했다.
아, 그래서 이적.
어?
정답.
정답.
10번 유희열.
10번 유. 역시 딱 눈치가.
어.
오!
어, 와.
오!
아니 땡이에요, 땡, 땡.
깜짝이야.
땡이에요.
아니, 땡 음이 너무 낮잖아요.
<laughs>
아, 너무 웃겨. 제일 잘하는 거예요.
땡땡땡땡.
에이, 맞아주세요.
아니야, 땡이에요. 땡이에요. 유하. 유하.
방시혁.
몇 번이요?
8번.
이름은
방시혁.
방시 역.
역. 히읗에 여에다가 밑에 기역.
우와.
8번 방시혁. 탈락.
유아야, 너 잘 맞추는구나.
이거 어렵구나.
BTS의 수장 방시혁 씨입니다.
아, 진짜?
자, 이렇게 해서 돈 스파이크와 홍윤화 씨는 7살.
반갑다, 친구야.
자,
안녕. 난 문화라고 해.
<laughs>
빨리 좀 올라와요. 저희 올라오세요.